신학은 학문이 아닙니다라고 강조하는 신학대학원이 있습니다. 백석대학교 신학대학원은 개강을 앞두고 신입생들이 성령을 받도록 인도하는 영성수련회를 열었습니다. 이 주간 성경 통독과 기도 집회 현장에서는 성령으로 무장하기 위한 신대원생 삼백 명이 모였습니다. 장세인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삼백 명의 신대원생들이 뜨겁게 기도합니다. 백석대학교 신학대학원의 이천이십사 학년도 신입생 영성수련회 현장 모습입니다. 개강 전부터 이 주간 함께 모여 성경을 통독하고 밤 늦게까지 집회를 이어가는 이유, 성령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평소 신학은 학문이 아니라고 강조해온 백석학원 설립자 장종현 목사는 신입생들에게 성령을 받기 위해 몸부림쳤던 목회 선배의 이야기를 강조합니다.
한평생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기도 성령 운동에서 하나님 나라의 천국을 위해서 일하신 분이 윤석전 목사님이다. 그것이 우리 백석대학교 출신이다 이거요.
연세중앙교회 윤석전 목사는 직장 생활을 하다 성령을 받고 개척교회를 어렵게 시작했지만 꿈은 컸습니다. 기도 중에 한국의 부흥의 바람을 일으키려고 세계 최대의 교회를 세운 조용기 목사님께 자문을 받아 교회를 건축한 일화로도 유명합니다.
조영재 목사님, 옥하나 목사님, 하용조 목사님, 순복음과 통합과 합동 침신, 이 다 교단이 다르지만 그분들한테 가서 조용기 목사님한테 가서 상의하고 목회를 위해서 하는 게 뭐냐? 기도 성령 아니고, 기도 아니고는 성령 받지 않고는 목회는 할 수 없는 거다.
장 목사는 저출생으로 인한 인구 감소 위기로 신학생들이 줄어드는 현실보다 개척교회를 세우는 사명자로서 도전하지 않는 목회 현장을 꼬집었습니다.
학생들 모집이 안 된다고 막 하는 걸 보면은 인구가 줄어서 아기가 아니라 사람이 없다. 천만에 개척하려고 어떻게 그래요? 옛날에 어른들, 우리 선배님들은 다 집에 방에서 시작해서 대명씩 모아놓고 잘해봐야 그 지하에서 했고, 어? 다 천막 치고 내 자신부터 저기 계신 신학자들부터 이게 기도 성령 운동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에 푹 젖어서 충만 은혜를 받아서 말씀의 책임질에서 성도들에게 선포할 수 있는 하나님 말씀의 생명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목회를 못하는 거예요.
신대원생들은 이 주간의 영성수련회에서 체험한 개혁주의 생명신학을 따라 헌신하는 참된 목회자가 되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나중에 참된 목회자가 됐을 때는 그래도 저 열정을 닮아서 성경에 진지한 마음으로 임해야겠다.
어, 하나님께서 부, 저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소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그, 그 부르심에 감사하며 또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대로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개강 전부터 뜨거운 기도와 성령의 임재하심이 느껴진 백석대 신대원생들이 소명을 따라 이 시대의 부흥을 이끌어가는 성령 행전을 써나가길 기대합니다. GOODTV 뉴스 장세인입니다.